안녕하세요. 유니시티 코리아 회원 여러분, 두산베어스 외야수 정수빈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2024년부터 팀 유니시티 일원으로서 유니시티 코리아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유니시티 코리아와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배구나 농구나 이런 데서 많이 또 후원도 해주시고, 또 저희 야구 쪽에도 많이 후원해 주시는 걸 알고 있는데, 저 또한 이렇게 후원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 제품을 많이 먹어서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작년에 저한테 점수를 매기자면 70점 정도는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이제 야구를 오래 하면서 첫 타이틀이라는 그 도루왕을 세우게 됐는데, 정말 체력적인 부분이나 좀 힘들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뛰어서 그렇게 도루왕이라는 타이틀을 차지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올해도 열심히 뛰어서 도루왕이라는 타이틀을 한 번 더 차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제가 캠프서부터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작년에 좋았던 거를 계속 유지하려고 했고, 또 시범 경기서부터 캠프 때 했던 운동들이 효과가 나오는 것 같고, 그 감을 아직까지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항상 제가 시즌 때 목표를 세우는 거는 항상 1년 동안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144경기 다 뛸 수 있도록 체력적인 부분이나 그런 걸 좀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좀 자세하게 목표를 세우자면 좋은 성적, 안타를 많이 치고, 그리고 작년에 도루왕을 했지만 올해도 개인적으로 또 도루왕을 한 번 더 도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두산베어스에서 오래 하면서 오래 있으면서 가을 야구를 많이 갔는데요. 그리고 작년에는 아쉽게 첫 경기에 패배를 해서 떨어졌는데요. 저는 그래도 가을에 항상 강하다는 이미지가 있고, 또 저 개인적으로도 가을 야구에는 정말 긴장감보다는 좀 설레임으로 야구를 하기 때문에 더 좋은 성적이 나지 않았나 싶고, 그리고 올해도 꼭 가을 야구 가서 더 멋진 경기, 더 재밌는 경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저도 느끼는 것 같아요. 저한테 정말 애정이 많으시구나라는 거 저도 정말 느끼거든요. 그래서 너무 항상 고맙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항상 응원해 주셔서 그냥 뭔가 애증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그런 팬분들의 그런 따뜻한 사랑을 저는 또 정말 좋은 성적, 좋은 야구장에서 좋은 멋진 모습으로 보답을 해야 되지 않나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니시티 코리아라는 제품을 제가 이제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 정말 유명한 제품이라고 또 많이 들었고, 또 제가 직접 또 먹어보기도 했고, 먹는 순간 일단 너무 맛있고요. <laughs> 물에 타먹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먹기도 정말 편하고, 그리고 제가 뭐 경기 중이나 경기 전, 후, 또 끝나고서도 가볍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물을 항상 경기할 때 많이 먹는데 그럴 때도 그냥 가볍게 거기 한 포 또 까서 타 먹으면 경기 중 내내 그냥 몸 관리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니시티 코리아와 인연이 돼서 정말 너무 반갑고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제 또 많이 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유니시티 코리아 제품을 또 먹고 열심히 뛰어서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유니시티 코리아와 함께 더욱 멋지고 건강한 플레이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니시티 코리아 화이팅!